소곡 사십팔 페이지. 덕유산 중턱 화사한 분홍빛 사연을 쓴 진달래 내음. 그 위로 초록 기둥이 다시 불붙고 있다. 덕유산 중턱 피었던 꽃 지고 초록이 와도 입 다물고 귀감원 영각사 노승 한 분. 부질없는 구름 하나 바라다 보고 있다. 신원 사십구 페이지. 바람이여, 여기 아이들이 천막을 쳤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불을 지피고 어둠가에 모였습니다. 오늘은 영혼의 밥을 짓기 위하여 어둠이 켜켜이 쌓이고 나뭇잎이 흔들리는 이곳에 모였습니다. 평화를 주옵소서. 그들의 예쁜 노래들이 리본이 되어 별에 닿고 있지 않습니까?
덕수궁 가을 풍경 오십 페이지. 오색으로 물든 은행나무, 잎갈나무, 벚꽃나무, 능수버들 단풍나무가 마냥 황홀하다. 바람 따라 낙엽으로 흩어져 내리는데 부처님의 극락정토 세계여라. 일곱 겹 난간과 일곱 겹의 보배 그물과 일곱 겹의 가로수가 두루 쌓인 곳. 창조주가 만든 위대한 자연. 덕수궁 가을 풍경은 극락정토.
산시의 달 오십이 페이지. 산사에 별이 보이는 저녁 나절, 해맑은 수은등 불빛 따라 달빛이 파랗다. 산사의 솔바람 소리 파르르 떨리고 밤이 적막한데 달빛이 기왓장에 입맞춤한다.
산사의 휘영청 밝은 달, 이끼 낀 바위 틈에 파란 달빛이 자욱하다. 산사의 서린 증기 하늘에 오르고 풀꽃잎에 잔잔히 맺혀진 이슬. 파란 달빛은 둥근 꿈을 먹는다.
남덕유산 오십삼 페이지. 산정이 보이지 않는다. 안개구름으로 덮여진 산을 아이들이 함성을 질러 산을 부른다. 산자락으로 흐르는 안개비. 아이들의 함성은 나무 사이로 돌아 메아리가 된다. 산은 말하지 않고도 하늘을 불러낸다. 안개구름이 꽉 메어진 남덕유산. 그 장엄함에 사람들은 자연의 위대함을 불러낸다. 국토순례 오십오 페이지. 싱그러운 오월입니다. 산이 푸르고 대자연은 우리를 감싸안은 포근함을 주는 아름다운 아침입니다. 덕유산 중턱에 자리 잡은 우리 교육원에서는 수련 과정의 하나로 민족의 영산이라고 일컫는 덕유산 등반을 합니다. 아름답고 장엄한 국토를 순례하여 국토 애호 정신을 고취시키고 조국에 대한 긍지와 의지를 기르도록 하는 것입니다. 험준한 산길에 오르내리며 체력 단련과 강인한 정신력으로 극기심을 키웁니다. 상호 협조하고 질서 있는 태도를 가지며 민주 시민의 자질을 향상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순례할 이 덕유산은 국립공원 제십 호로 지정되어 있는 산인데요. 천팔백칠십이 년 로키 산맥의 대협곡을 가로지르는 탐험대에 참가했던 판사 코넬리어스 헤지스는 자연이 지닌 웅장하고 집요한 현묘함이 사람에게 주는 감동과 외경에 이렇게 소리쳤다고 합니다. 오, 얼마나 명랑한가. 자연의 빛, 해는 반짝이고 들은 웃는다. 꽃들은 가지에서 피어나 떨기 속에는 새의 지저김, 넘쳐 터지는 가슴의 기쁨. 대지여, 태양이여, 행복이여, 환희여. 이 아름다운 산과 계곡을 영원히 후손들에게 물려주어 그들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결코 개인의 것이 될 수 없다는 제안이 미국 의회에 받아들여져 세계에서 최초로 국립공원 옐로우스톤이 탄생하였다고 전해집니다.
오월을 생각한다. 오십칠 페이지. 오월을 사랑한다. 푸르게 우거진 나무와 향기로운 풀. 만물이 생동하는 아름다운 달. 오월을 생각한다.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가정의 달, 청소년의 달. 우리의 희망, 사랑의 물결이 대지를 적신다. 오월을 기억한다. 오, 일, 육, 오, 일, 칠, 오, 일, 팔. 화염병 터지는 소리, 온 거리는 불꽃에 뒤덮이는데 사랑은 지옥 속에서 꿈을 꾸고 화려한 육신은 가시덤불에서 춤을 춘다. 그래서 민주화로 가는 길, 민중의 소리는 애틋하고 하늘을 우러르는 오월.
해저물녘 강의 오십구 페이지. 해저물녘 강의. 해저물녘 강이 흐르는 언덕에 홀로 앉아 있을 때 바람이 강물에서 몸을 낮추고 가슴에 붉은 이슬이 된다. 삶의 이력이 역사로 되살아나고 나는 등을 돌리고 서서 그날은 오래 잊어지지 않았다. 아이가 소아마비로 세상에 태어났다. 하늘은 먹구름, 회오리 바람 파도가 되었다. 목매어 어스러지게 가슴 조이던 여름이 있었다. 우주천주님, 서로 평화롭게 하시고 스스로 서게 하시며 고요한 기쁨이 충만하게 하소서. 평온한 느낌 같은 것이 안개처럼 감싼다. 서서히 얼어붙는 수면에 시선을 둔 채 때로 그것은 내 안에 들어와서 잠들면서 꿈을 꾸었고 다시는 세월에 대해 말하지 말자는 다짐을 한다.
세상이 나에게 아무런 의미로 다가오지 않을 때 난 너에게 편지를 쓴다. 가야 할 곳에만 가거라. 그리고 서로를 바라보아라. 인생은 결국 고독하며 누구나 삶에서 혼자인 것.
제목 뇌성 번개. 육십일 페이지. 비를 감춘 구름이 앞산 자락에 사자 소리를 하고 떠있다. 뇌성 번개는 날카로운 빗금을 그으며 빛과 소리로 변하고 들녘의 한 아름 느티나무가 은하수 강물로 흘러 온 세상 소리로 야단법석을 한다. 집앞 모퉁이에 서 있는 전신주 삼천 볼트 블랙 홈으로 달아 컴퓨터 심장을 먹어 하얗게 타버리고 뇌성 번개는 컴퓨터를 삼켜 소리 없는 괴물이 되었다. 매미는 버드나무 잎 뒤에서 높은 음자리로 살아있는 소리로 지축을 흔든다.
존재. 존재하는 것은 세상 어딘가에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이다. 존재하면서 움직이지 못하는 것도 있다. 존재하면서 뛰는 것도 있다. 그리고 하나의 목표를 향하여 목숨 걸고 뛰어가고 있는 것도 있다. 그런데 살아 움직이면서 죽어 있는 것보다 못한 사람이 있다. 그것은 존재의 의미가 없다. 그것은 존재의 의미를 잃어버린 것이다.
낭독자 가마솥, 슬아, 범, 천송, 윌리엄 이상 오인이 들려드렸습니다.